있어요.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화를 응원하러 온 지예입니다. 고마워.
자, 오늘 또 지예은 씨가 우리 팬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고요. 여러분들의 함성이 있는 곳으로 우리 배우 지예은님께서 이 공을 선물해 드릴 텐데 그 공이 선물이 아니라 공을 받으신 분들 응원단상으로 내려와서 선물과 교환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함성이 있는 곳으로 선물을 드립니다. 와, 어디요 어디요? 소리 질러! 자, 공을 받으신 분들은 응원 단상으로 내려와 주시고요. 자, 네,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자, 오늘 경기 역전할 수 있습니까?
역전해도 제발.
알겠습니다. 그러면 역전을 위해서 오 회 말 공격은 저희와 함께 응원해 주실 겁니까?
당연하죠.
자, 오 회 말 공격은 우리 배우 지예은 씨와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역전할 수 있도록
역전의 함성 발사!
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구 번 타자 유격수 이도윤.
이도윤! 하나, 점프! 이도윤! 하나, 둘, 셋, 넷, 쉬고 한 번 더! 예! 힘차게 날려라! 승리를 위하여! 자, 점프 높게! 짝짝차차차 이도윤 안타! 자, 타석에 있는 이도윤 선수 믿고 이도윤 한번 화이팅! 이도윤! 화이팅! 목소리 좋아요. 다시 한번 이도윤! 화이팅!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도윤! 화이팅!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의
하나의 이도윤.
힘차게 날려라! 승리를 위하여 하나 하나 둘 셋 넷 쉬고 누구? 우리 사랑하는 이도윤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도윤 화이팅!
일 번 타자 정경수
자, 하트 만들어주시고요. 하트, 하트. 누구? 우리 또 배우 지혜님께서 팬 여러분께 하트를 날려주고 계십니다. 이원석. 누구? 타석에는 이원석 선수의 시원하고 화끈한 한방이 되면서 시원하게 화끈하게 어떻게? 잠시만요. 앞에 치어리더와 함께 지예은 씨와 함께 양팔을 쭉쭉 벌리면서 시원하게 화끈하게 어떻게? 쭉! 쭉! 이원석! 안타! 아니면 홈런! 쭉! 쭉! 이원석! 날려줘요. 누구? 날려줘요. 누구? 화끈하게 안타! 쭉! 날려줘요. 누구? 자, 가자. 안타! 아니면 홈런! 쭉! 쭉! 이원석! 안타! 날려줘요. 누구? 쭉! 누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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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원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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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원석. 열심히 뛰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원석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이원석 화이팅!
이 번 타자 좌익수 요나단 페레즈.
따라자!
아, 지은이! 페라자, 홈런 페라자! 일일 치어리더 배우 지예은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타, 페라자, 홈런, 안타, 홈런, 안타, 홈런, 해! 자, 타석에 있는 페라자 선수 믿고 페라자와 외야를 가리키면서 페라자 날려버려! 페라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보다 딱 두 배만 더 큰 목소리로 페라자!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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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라자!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걸어가자! 걸어가시면 돼요. 네. 다시 오세요. 지현이. 네. 다시. 누구? 자, 핸들 돌리듯이.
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Let's go 탱구. 함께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탱구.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탱구. Let's go 탱구. 김태현 한다. 김태현 한다. 김태현 한다. 김태현 한다. Three, two, one, let's go! 안타, 안타, 김태현. 날려버려, 김태현. Three, two, one. 안타, 안타. 누구? 김태현. 날려버려. 누구? 김태현. 안타, 안타. 누구? 날려버려. 짝짝짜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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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탱구. 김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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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서 뛰어! 다시 보고!
자리에서 살짝 살짝 뛰면서 누구? 노시환! 누구? 누구? 자, 뛰면서 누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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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시고요. 이 사 일 이루입니다. 타석에 있는 노시환 선수의 역전의 발판을 만드는 환상적인 스리런포를 기대하면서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차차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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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아니면 홈런 노시환. 자, 안타 아직 몰라요. 홈런 노시환. 소리. 누구? 쭉. 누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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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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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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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수와 함성! 자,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 지예은님에게 감사드리면서 마지막으로 한화이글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